안녕하세요. 애플아케이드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전하고 싶은 칠칠튜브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미니메트로 플러스인데요. 호랑이해를 맞이해서 중국의 사 대 고대 수도 중 하나인 난징 맵이 새롭게 추가되어서 빠르게 해보았어요. 난징의 지리에 고유한 독특한 업적이 추가되었답니다. 빠르게 육 배속으로 편집한 영상입니다. 미니 메트로는 성장하는 도시를 위해 지하철 노선을 설계하는 게임이에요. 역과 역 사이의 노선을 그려서 열차 운행을 시작하고 새로운 역이 열리면 노선을 수정해서 노선도를 효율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한정된 자원을 어느 곳에 사용할 것인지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난징 맵을 열심히 해보았는데요. 결론적으로 크게 바뀐 것은 없는 듯해요. 오사카처럼 특별한 아이템을 넣어주었으면 좋겠어요. 신칸센처럼 특별한 열차가 나왔을 때 재미있었는데 이번 난징은 기존 맵과 다른 것이 하나도 없어서 실망입니다. 지하로만 가는 열차라던가 무정차 열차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녹였으면 좋겠지만 그것은 저만의 욕심이겠죠. 이 게임 한 번도 하지 않은 유저라면 꼭 해보시고요. 기존에 한 유저라면 특별한 것이 없으니 이번에는 넘겨도 좋을 듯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